브릿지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브릿지라고 하면 자, 들춰보겠습니다. 기둥치아가 두 개가 있고요. 가운데 공간만 차지하는 가짜치아, 가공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요것을 한번 뒤집어서 보시면 역시나 기둥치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두 개가 있고 가운데는 막혀 있죠. 막힌 부분이 가짜치아, 가공치아이고요. 이렇게 맞닿는 면이 이렇게 잇몸과 딱 닿는 부분입니다. 자, 이게 브릿지고 같은 브릿지 모델입니다. 역시나 양 끝이 기둥치아 두 개이고요. 가운데 두 공간, 응, 가짜치아, 가공치 두 개입니다. 그렇다면 이 가공치 밑에 항상 끼어있는 음식물이나 그로 인한 잇몸의 출혈, 잇몸이 붓고 잇몸병이 생겼어요 했을 때 우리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볼게요. 아래쪽을 닦아야 되니까 그냥 보통은 치실을 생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치실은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흐느적대서요. 뭔가 아래쪽을 닦고 싶어도 이게 뭔가 뭐 통과나 이런 게 힘듭니다. 그래서 일반 치실은 X고요. 시중에 superfloss라고 하는 좀 특수 치실이 있습니다. 하나를 일단 꺼내 보시고요. 하나를 꺼내 보시면 자, 뭔가 이렇게 빳빳하고 가운데는 닦을 수 있게 폭신폭신한 스폰지 재질로 되어 있고요. 끝은 역시나 빳빳합니다. 이 중에 먼저 처음에 적용할 부위는 이렇게 파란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을 두 손가락으로 잡으시고요. 자, 어디로 넣느냐? 기둥치아와 가짜치아, 가공치아 사이에 구멍으로 이 빳빳한 부분을 적용시켜 볼게요. 자, 빳빳하니까 잘 들어갑니다. 어, 그쵸. 반대편으로 통과가 된 부분은 반대편 손으로 잡고 손가락으로 돌돌돌돌 말아주시고 이쪽도 역시 빳빳한 부분으로 돌돌돌 말아주신 다음에 자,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양쪽을 좀 지지를 해주시면 되겠죠. 음, 그 다음에 여기 기둥 치아에서 가공치 쪽으로 손가락을 살살 움직이시면서 저쪽으로 가서 닦아주시고 또 두 번째 가짜 치아 아래쪽도 닦아주십니다. 닦아주십니다. 다시 오셔서 기둥 치아 이 끝도 앞뒤로 닦아주시면 훨씬 좋겠죠. 이렇게 하다 보면 이 가짜 치아 아래쪽에 있는 저류된 음식물이나 안 좋은 것들을 깨끗이 관리하실 수 있으세요. 음, 뺄 때는요, 돌돌돌 만 부분을 풀어주시고 한 방향으로 쑥 빼주시면 됩니다.